지난 3일 경기도의회 대회의실에서 2025 경기도 장애인 복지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시군 장애인단체 대표와 공무원 등 약 100명이 참석해 현장의 목소리를 나누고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정경자 의원이 좌장을 맡았고 박재용 의원을 비롯한 김완규, 윤태길 의원이 함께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정윤경 부의장과 건설교통위원회 허원 위원장, 미래과학협력위원회 이재영 위원장과 심홍순 부위원장, 교육행정위원회 김근용 부위원장, 교육기획위원회 김현석 위원도 참석해 토론회 취지에 힘을 보탰습니다. 경기도의회 이선구 보건복지위원장은 축사에서 이번 토론회는 현장의 경험과 정책적 요구를 실제 제도와 연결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라며 지방분권이 강화되는 지금 장애인 당사자와 지역단체 참여는 반드시 보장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경자 의원은 이번 토론회는 장애인 복지 정책 논의를 넘어 지방분권 시대의 지방정부의 역할을 점검하는 자리로 경기도의회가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으로 연결하고 장애인단체 참여와 정책 연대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재용 의원은 한국 복지정책의 문제를 세대별, 대상별로 분절되어 있다는 점에서 노인복지에는 청년이 없고 청년복지에는 노인이 없지만 장애인 복지는 태아기부터 노년기까지 전 생애를 아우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동권 정책을 예로 들며 차도와 보도, 저상버스 등 대중교통과 건물 진입까지 휠체어가 이동할 수 있는 도시 설계가 특정 세대를 위한 정책이 아니라 전 세대를 포괄하는 보편적 복지 설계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방분권 시대 장애인 정책의 방향과 실행 구조를 점검하고 협력 체계를 확인하는 자리로 평가되며 앞으로 장애인 복지 정책 발전과 현장 중심의 실질적 변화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